아, 식빵 짜증나. 한 신인 선수가 연신 욕을 하며 조용히 눈물을 흘립니다. 아, 식빵, 저는 대한민국 국가대표라니까요. 아, 쌤, 전 뛰어야 해요. 선수는 경기를 반드시 뛰어야 한다고요. 아, 의사 선생님, 아니 아픈 건 예전부터 항상 그래서 괜찮다니까요. 김진구 한양대 명지병원장은 그때를 이렇게 회상합니다.
혼잣말로 들리지 않게 계속 식빵 식빵을 중얼거리더라고요. 그렇게 고집 부리더니 닭똥 같은 눈물을 정말 조용히 흘리고는 수술 동의서에 사인을 했어요.
김진구 원장은 식빵 김연경을 십오 년간 진료해오며 생생히 기억합니다. 김연경은 열여덟 살 당시 무릎이 아파서 뛸 수 없는 지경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자기가 있어야 대한민국이 본선 진출을 할 수 있다며 수술 대신에 경기 참가를 계속 고집했다고 하죠. 그는 그때 이후로 그녀가 눈물을 보이거나 누구 탓을 하는 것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김연경은 아직 끝이 아니다란 책에서 이 시기가 세 번의 고난 중에 첫 번째 고난이었다고 말하는데요. 이 시기에 배구에 대해 더 깊고 진지하게 생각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힘든 수술과 재활의 시간을 배구에 대한 생각을 정립하고 오히려 감사의 시간으로 바꾸는 마인드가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사람들은 그녀를 배구 여제라고 부르죠. 열일곱 살의 국가대표가 되어 이십 년 가까이 태극마크를 지켜왔습니다. 세계 최정상의 리그에서도 살아남았고 도쿄올림픽에서는 아무도 기대하지 않던 대표팀을 사 강까지 이끌었죠. 그녀는 강자 앞에서 늘 강했고 역경 속에서도 늘 팀의 앞에 있었으며 힘들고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늘 웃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항상 괜찮다고 말했어요. 그게 제 역할인 줄 알았으니까요. 언제나 팀의 중심에서 기대와 시선을 받는 김연경은 자신의 감정을 뒤로 미루는 게 편했다고 말합니다. 대표팀에서는 해결사라는 타이틀을 달고 공격뿐 아니라 분위기와 리더십, 거기에 책임까지 모두 짊어지고 있었어요. 휴, 식빵 언니가 짊어진 무게가 상상이 가질 않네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해외 리그에 진출해서는 낯선 언어와 문화, 그리고 생소한 배구 스타일 속에서 말없이 버텨야 했습니다. 가족도 친구도 없는 낯선 나라에서의 밤. 김연경도 홀로 벽에 기대어 눈물을 삼키던 시간이 있었다고 해요. 하지만 대중 앞에서 그녀는 단 한 번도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아직 끝이 아니다라는 책에서 다음과 같이 솔직한 마음을 꺼내 보였습니다. 혼자 울고 혼자 참는 게 익숙했지만 이젠 그만 괜찮아지고 싶어요. 이천이십일 년 도쿄올림픽 팔 강전의 터키와의 혈투. 이십삼 대 이십삼 상황에서 서브 리시브가 흔들리며 김연경 쪽으로 향했습니다. 그녀는 그대로 몸을 던졌고 기적처럼 공은 살아났죠. 후배의 마무리 공격이 성공하자 김연경은 두 주먹을 불끈 쥐며 외쳤습니다. 됐다. 우리가 해냈어. 그 순간 그녀의 눈은 이미 촉촉해져 있었습니다. 경기 후 사람들은 그녀의 웃음만을 기억했지만 그녀는 조용히 화장실로 가서 혼자 울었다고 해요. 그 당시 감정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나는 무너져버릴 것 같았어요. 근데 모두가 웃고 있어서 더는 울 수가 없더라고요. 그녀는 인스타그램에 이런 글을 남깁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 준비했기에 결과가 좋지 않다고 해도 나는 받아들일 자신이 있었고 후회 또한 남지 않을 거라 생각했다. 그만큼 난 모든 걸 쏟아냈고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고 해도 그 이상은 할 수 없었을 것 같다. 이후에 그녀는 대표팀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그 이유를 묻는 기자회견장에서 그녀는 이렇게 말하죠. 이젠 김연경이라는 이름이 좀 부담스럽게 느껴질 때도 있어요. 그 이름이 기대가 아니라 때로는 짐처럼 느껴졌거든요. 후배들이 나보다 더 잘하길 바랄 뿐이죠. 나는 내 몫을 다했고 이제는 비워주는 게 제 책임이라고 생각해요. 그 말에는 자신의 모든 시간을 바쳐 지켜온 대표팀에 대한 진한 사랑과 이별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도 그녀는 계속 뛰고 있습니다. 리그에서, 팬들 앞에서, 그리고 후배들에게 조용히 메시지를 전하고 있죠. 김연경은 말합니다. 강한 척 했지만 그게 나를 더 아프게 했던 것 같아요. 이제는 나도 괜찮지 않았다고 말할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겉으론 센 이미지의 식빵 언니지만 마음은 여리디어린 소녀 감성 김연경. 어쩌면 우리도 비슷한 삶을 살고 있는 건 아닐까요? 가정에서, 일터에서, 어딘가에서 괜찮다고 말하며 스스로를 다독이고 또는 눌러가며 하루하루를 책임과 의무로 버티고 있진 않나요? 그녀의 이야기는 그저 배구선수 김연경의 성공담이 아닙니다. 그건 스포츠의 감동을 보여주기 위해 자신의 눈물을 삼켜야 했던 한 사람의 이야기이죠. 눈물을 흘리다 들킨 김연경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촉촉하게 내린 건 눈물이 아니야. 흘러야지 운 거지. 바로 얼마 전인 이십오 년 사월 십사일에 V리그 시상식이 열렸는데요. 김연경은 만장일치로 엠브이피를 수상한 후 행복한 엔딩이라서 다행이라는 소감을 남겼습니다. 김연경은 최근에 친정팀인 흥국생명에 남아 어드바이저로서 다양한 활약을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신기한 건 친정팀인 흥국생명은 김연경을 해외 진출시킨 구단이자 반대로 해외 진출을 막은 구단이기도 하죠. 애증의 흥국생명과 끝까지 함께하는 모습을 보면 역시 김연경은 대인배의 의리 언니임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늘 강한 사람에게 더 많은 걸 기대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 사람의 마음속은 생각하거나 보지 못하게 되죠. 김연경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당신도 울고 있어도 괜찮다고. 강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오늘 내 마음속에 무엇 하나쯤은 편하게 놓아주어도 된다고 말이죠. 마지막으로 우리의 식빵 언니는 이런 말을 했어요. 해보자, 해보자, 후회하지 말고. 지금 여러분의 마음속에 계속 미루거나 하고 싶지만 주저하고 있는 일이 있나요? 식빵 언니가 말하고 있습니다. 아, 식빵 얘들아 해보자니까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지금까지 그랑데뷰의 사랑 한 스푼 감동 한 스푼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입니다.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